자, 최근에 셀트리온 흐름을 보시면은 이렇게 저점을 지켜주고 있고, 저점이 지켜진다라는 것은 세력들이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근거입니다. 자, 특히나 수급을 보시면은 최근 한 달 동안 메릴린치 외국계 창구에서 십칠만 원, 십팔만 원, 십구만 원, 즉 이십만 원 언더에서는 지속적으로 물량을 잡아가고 있고, 맥쿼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십구만 원에서 들어온 물량 홀딩하고 있고, 비엔피 역시 지속적으로 이십만 원 언더에서는 물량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기관 자금을 좀 볼 텐데, 기관 자금은 최근 육 개월 정도 보는 게 좋습니다. 이제 물량이 크기 때문에. 자, 보시면 개인이 육백만 주 가까이 오백육십만 주 정도 매도를 했어요. 최근에 또 매도를 하고 있고, 그런데 이 물량을 보시면은 누가 받아가고 있다? 기관이 받아가고 있어요. 자, 외국인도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봐야 될 포인트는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기관이 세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연기금이 물량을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습니다. 삼백사십만 주, 기타 법인 이백팔십만 주, 둘이 힘을 모아서 셀트리온을 끌고 가고 있다. 그럼 우리는 누구 물량만 보면 됩니까? 앞으로 기관 물량을 체크해야 된다. 자, 수급에서 기관 물량을 체크하면 되는데, 기관이 세력이고 지금 세력들은 뭘 하고 있다? 매수를 하고 있다. 그럼 일단 지금 가격은 매수 매도 싸움에서 매수가 이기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개인들은요, 지금 구간 굉장히 힘들 겁니다. 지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개인은 뭘 하고 있다? 매도를 하고 있다. 그럼 우리는 누굴 따라가야 됩니까? 세력 따라가야 되죠. 절대 개인 따라가면 돈 못 법니다. 제가 두 번째 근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세력들이 관리하고 있는 근거가 이제 저점 라인이죠. 자, 저점 라인인데 이 라인을 지켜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상방으로는 십구만 원, 러프하게 이십만 원을 돌파하려다가 다시 꺾이고, 돌파, 돌파하려다가 꺾이고, 이걸 지금 세 번이나 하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올해 일월달 대량 거래 터지고 급등이 나왔는데 그 이후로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찍어 누르고 십칠만 원에서 육 개월 동안 지켜줬어요. 이 자리를 지켜줬기 때문에 개인들이 힘든 겁니다. 왜냐, 여기서 가면은 지켜주니까 버텼어요. 그러니까 버텼는데 올라가질 못하고 떨어지고 올라가지 못하고 떨어지니까 그냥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셀트리온이 과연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인가 없는 종목인가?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세력들이 여기를 왜 지켜줄까요? 여기를. 자, 세력들의 지지 라인이에요. 지지 라인. 지지를 한다라는 것은 매도 나오는 물량을 받아낸다라는 겁니다. 받아낸다라는 거고, 그럼 여기에서 뭐가 들어가죠? 돈이 들어가요. 그리고 시간도 들어갑니다. 그럼 세력들이 어떤 놈들인데 여기서 시간을 들여서 돈을 들여서 지켜줬다? 이거는요, 여기에서 물량을 잡아서 이십만 원 돌파하면은 앞선 신고가 이십사만 원까지는 단숨에 상승을 시키겠다라는 의도가 숨겨져 있는 거예요. 자, 이것만 아시면 돼요.
셀트리온은 이것만 아시면 돼요. 그런데 자, 여기에서 제가 정말 장사를 잘하는 회사인지 셀트리온 한번 말씀을 좀 드릴게요. 실적이 좋은지도 한번 우리가 봐야 되니까, 자, 셀트리온 보시면은 미국 쪽에서 젠펜트라, 짐펜트라라고 하는 이 제품이 지금 굉장히 반응이 좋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더 기대가 된다. 자, 보시면 올해 최대 매출을 좀 기대할 수 있고, 그다음에 영업이익 작년이랑 비슷하지만은 내년부터 미친 듯한 퀀텀 점프 성장이 기대됩니다. 매출도 마찬가지고 영업이익도 마찬가지고 당기순이익도 내년부터는 미친 듯이 성장이 되는데, 이게 지금 미국 쪽에 하반기에 제품, 그러니까 짐펜트라라고 하는 제품이 이제 실적이 여, 여기서 잡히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이 기대감을 좀 봐야 돼요. 그래서 주식은 항상 먼저 움직이죠. 뭐 때문에? 기대감 때문에 먼저 움직이는 거고, 역대급 실적, 올해도 이제 매출은 역대급 실적이지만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는 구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는 거고, 외국계 창구에서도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기관도 마찬가지고 연기금과 기타 법인이 왜 들어오겠습니까? 자, 여기 돌파해서 더 멀리 갈 걸 알기 때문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셀트리온 주주분들 혹시 어디서 매매하셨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은 일단 기본적으로 월봉에서 큰 흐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역사적으로 반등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에서는 일단 반등이 나왔어요. 아, 앞선 이천십구 년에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최근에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 년 동안 바닥을 다져줬죠. 그래서 이 라인이 대략 십삼만 원입니다. 십삼만 원을 지켜주고 있고 여기에서 반등이 나왔는데, 자, 보시면은 금리 인하라는 변수가 있어요. 금리 인하라는 사이클이 있는데 올해 금리 인하, 자, 확실히 할 겁니다. 한 번을 하든 두 번을 하든 상관이 없어요. 금리 인상의 사이클이 끝났다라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면 금리 인하가 되면 어떤 게 시작되냐? 바이오주가 움직입니다. 그래서 지금 누가 먼저 움직였습니까? 알테오젠. 알테오젠 움직였잖아요. 보세요. 지금 금리 인하 시즌 오면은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이 나와요. 왜냐? 금리 인하는요, 바이오주들한테 좋은 이유가 딱 하나입니다. 바이오주들은 돈이 어디서 많이 깨지냐면 알앤디, 연구개발비에 대부분 비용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자 비용. 자, 외부에서 자금 조달을 해야 되는데 금리가 높으니까 이게 부담되는 거예요. 근데 금리가 낮아지고 자금 조달이 용이해지면 알앤디 연구개발 그 외에 다른 투자가 훨씬 더 가볍게 자금을 끌어오겠죠. 그래서 물론 개별마다 다른 이슈는 있겠지만은 알테오젠이 먼저 치고 간 거고, 자, 그러면은 셀트리온도 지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왜냐? 분위기가 좋아요. 월봉을 보겠습니다. 자, 상승할 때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상승을 했어요. 즉 세력들이 여기에서 물량을 뭘 한 겁니까? 매집을 한 거예요. 매집을 하고 나서 윗꼬리 달리고 그 다음에 무너졌어요. 무너졌는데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뭉갠 겁니다. 왜? 매집을 하려고. 자, 그럼 여기에서 지지 라인이 나오고 최근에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감소를 했어요. 그런데 벌써 이번 달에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 월봉입니다. 월봉 보시면은 자, 이 녹색 선이 육십 월봉이에요. 보시면 윗꼬리 보이시죠? 그리고 돌파를 못했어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오 개월 동안 돌파를 못했는데 이 가격대가 대략적으로 이십만 원입니다. 그럼 이 가격대를 돌파하면은 저항을 돌파하는 거죠. 그러면은 뭐가 나올까요? 당연히 급등이 나옵니다. 자, 지켜보세요. 급등이 나올 거고, 다만 일 차적으로 제가 가격대를 잡아드리면 일 차는 이십사만 원까지 전고점까지 보셔야 돼요. 왜냐면 여기서 저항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 보시고 그 다음 전략은 제가 이런 저점이 잡히는지 시장 분위기 보고 계속해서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실시간으로 제가 이런 종목들 보면서 얼마 전에도 잡아드렸죠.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도 좀 주목을 해야 된다. 그리고 특히 오늘 십오 퍼센트까지 이제 수익 구간에 머물러 있는 어떤 종목이었냐면 시노펙스입니다. 자, 시노펙스 같은 경우도 제가 영상을 통해서 계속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인데, 자, 이런 종목들, 뭐 예를 들어서 시노펙스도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이거든요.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딱 이겁니다. 거래량. 세력들이 속일 수 없는 세력들의 매집 흔적. 이걸 우리가 매집봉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시노펙스도 일봉상 보시면은 매집 흔적이 있고 급등이 나오죠. 매집 흔적이 있고 지금 저점이 높여, 높아지면서 신고가 돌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시노펙스라든지 지금 뭐 알테오젠이라든지, 물론 셀트리온은 조금 다른 종목이긴 하죠. 하지만 시총이 좀 높죠. 사십조는 되기 때문에 덩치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시간이 필요했던 거고, 조금 더 끌고 갈 수 있는 분이라고 하면은 지금 매도할 때가 아니라 매수할 때다. 제가 수급 말씀드렸죠. 개인은 매도라고 있으니까 우리는 반대로 가야 된다. 이것만 보시면 되고, 지금 시장 분위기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자, 우상향 기조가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죠? 상승, 조정, 상승, 조정. 그 다음에 이 조정 구간이 마무리되면 항상 급등이 나왔어요. 그러면 지금 구간은 오히려 우리한테 기회가 왔다. 밀리더라도 더 좋고 여기서 가더라도 우리는 지금부터 뭘 준비해야 된다? 이 년 만에 신고가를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증시가 이 년 만에 신고가 가면요, 급등하는 중소형주, 테마주들이 급등, 폭등이 나와요. 이런 포인트 꼭 챙겨보시면서, 자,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혼자 매매해서 내가 어떤 종목 매매될지 모르겠다, 혼란스럽다, 나는 수익을 못 내고 있다 하신 분들, 자, 제가 그래서 지금 세력 매집 중 같이 매집을 하고 같이 들어가고 있고, 그래서 최근에 같이 들어갔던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제가 여기에서 매수 구간 잡아드리고 애초부터 스윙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삼백 퍼센트 수익을 안겨준 효자 종목이었는데, 이때 우리 구독자분들 신청해주신 분들한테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냐면은, 이월 십구일이었습니다. 오전장에 말씀드렸었고 제 개인 번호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 위에 번호랑 똑같죠. 신청해주신 육백오십일 분 싹 다 보내드렸어요. 그러면서 중요한 재료 딱 세 가지만 체크해보자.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 대장주가 될 수 있고 창사 이래 최대 실적, 장사가 굉장히 잘 되고 있다. 자, 이게 또 중요했죠. 미국 내 배전 변압기 수출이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주로 엮일 수 있고 또 중요한 내용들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주식에서 결국 중요한 거는 타이밍 싸움이죠. 매수 구간 이만 원에서 이만 이천 원, 목표가 애초부터 칠만 원 잡아드렸어요. 기대 수익률이 크기 때문에 보유기간 이, 삼 개월 끌고 갈 수 있는 분들만 동참해보자. 손절가도 짧게 잡아드렸습니다. 이렇게 잡아드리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좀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었는데, 자, 이때로 보면은 이월 십구일이었죠. 제가 매수 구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포인트는 이 지지라인, 세력들이 깨지 않는 지지라인 단기 박스권에서 매집할 수 있는 기간이 충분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요, 우리 구독자분들 대부분 다 직장인이시고 바쁜 가운데 편안하게 매매하려면은 이런 포인트를 잡아드려야 되고, 자, 특히나 이런 월봉상에서 세력들의 의도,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 거래량을 보고 이 고점을 지지해주는 라인에서 거래량이 터지기 전에, 자, 거래량이 감소하고 마지막으로 눌림목이 나올 때 들어가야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들어갔던 우리기술 같은 경우도 제가 여기에서 잡아드렸고 같이 들어가 보자 말씀드리면서 세력 매집봉 출현했으니까, 자, 단기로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왜냐? 세력 매집봉 시가를 깨지 않는 눌림목이 나왔기 때문에 꼭 집중을 하셔야 된다. 그런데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제룡전기는 이미 이월 달에 이, 삼 개월 끌고 가고 있고 수익이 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나왔던 구간이었는데, 자, 목표가는 도달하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제가 예수금 없는 분들 그냥 제룡전기 집중하시고 예수금 있는 분들만 단기로 공략해보자. 절대 욕심내면 안 된다. 이렇게 제가 멘탈 관리까지 해드렸죠. 그래서 이때 보시면은 사월 이십삼일 제가 장 시작 전에 여유있게 매매하시라고 제 개인 번호로 사백십이 분, 그러니까 예수금이 있는 분들이 자, 많이 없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중요한 재료, 신재생에너지 정부 정책 주고 역대 최대 실적 시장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눌림목 매매, 에스엠알 관련주다. 이렇게 재료 말씀드리면서 결국 중요한 거는 마지막은 타이밍 싸움이에요. 매수 구간, 목표가, 기대 수익률 칠십 퍼센트 이상 봐야 된다. 자, 보유기간 한 달 짧게 들어가면서 손절가도 짧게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나도 이런 종목 수익 맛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제 개인 번호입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참여라고 보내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준비하고 있는 종목 십일월에 뭐가 있죠? 미국 대선이 있죠. 그래서 대선 관련된 종목들, 지금 매집해야 되는 종목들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든 관련 종목, 트럼프 관련주, 둘이 같이 준비하고 있는 정부 정책주, 싸게 사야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미 대선 관련주 보내드릴 거고, 자, 그래서 한 달에 많은 종목 매매할 필요 없어요. 딱 두 개에서 세 개만 매매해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시장이 좋고 안 좋고 상관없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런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일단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제가 입장 방법 세세하게 남겨놨어요. 자, 보시면 순서대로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제 개인 번호죠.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일단 인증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있죠. 예를 들면 뭐 나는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러면 댓글로 김주식으로 입장했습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뭐 닉네임 김주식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광고업자, 영업자, 정보만 빼내가려는 이런 사람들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저는 전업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장 하나 안 하나 큰 상관없습니다. 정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함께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힘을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영상 하단에 이 순서대로 하시고 승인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전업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하고 승인 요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